작명하면은 이 작명을 잘하면 사람의 운명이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뭐 팔자나 예? 사주를 따지고 뭐 오행을 따지고 뭐 이런 어떤 그 전통 그 작명가들이 얘기하는 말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. 단지 한자에 들어있는 그 기본 뜻, 원래 갑골문에 갖고 있는 그 뜻이 어떤 것인가, 이거를 한번 좀 소개를 해서 여러분의 이름에 원래 어떤 뜻이었는가에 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. 전직 대통령들 가운데서 그 이명박 씨, 요즘 최근에 아주 가장, 가장 핫한 이명박 씨의 그 이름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명박 하면 밝을 명자에 이 박자 쓰죠. 이게 넓을 박, 펼칠 박, 뭐 넓힐 박 이럽니다. 이 명자는 여러분들 해일자에 달월자니까 그렇죠? 예, 이게 달 모습이라 이러면 이제 이게 해 모습이죠. 예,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. 예, 이런 모습도 있어요. 해와 달을 그려놓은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낮에는 해가 가장 밝은 광명체죠. 또 밤에는 이 달이 가장 밝은 광명체입니다. 밝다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. 그럼 이 명박에 넓을 박, 깊을 박, 마늘 박, 넓힐 박 이런 글자는 어디서 왔느냐? 이 글자는 분해를 좀 해보면 클보자에다가 마디촌자에다가 열 십자입니다. 클보자는 이 밭에 채소가 심어져 있는, 작물이 심어져 있는 모습이에요. 채마밭, 포, 채소밭, 뭐 포, 보 이런 말을 써요. 예, 그래서 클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요 글자는 이 농작물이 심겨진 밭이에요. 그러면 농작물의 밭, 농경지에다가 농작물을 뭘로 심습니까? 손으로 심어야 되겠죠? 그래서 이 글자에 손, 마디 촌자가 들어가면 이게 이제 펼부라 그럽니다. 펼치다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농경지 전체 농작물을 골고루 심는 모습이에요. 씨를 이렇게 뿌려서 넓게 또 뿌리는 모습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펼부입니다. 요 글자가 이제 펴다, 펼치다라는 뜻이 있는데 요 글자에다가 열 십자가 들어가니까 이게 넓힐 박자, 깊을 박자, 많을 박자, 넓을 박자가 되었어요. 박사, 뭐 박물관 할 때 쓰는 말이죠. 그러니까 넓히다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. 널리 펼치게 하다, 펼친다 이런 말이 있는 거죠. 그러면 밝음을 널리 펼친다. 명박은 아마 부모님들이, 이분의 부모님들이 이름을 지어줄 때는 이 세상을 골고루 넓게 밝게 만들어라, 이런 인물이 되어라, 이런 뜻으로 아마 지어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실제로 어떻습니까? 이명박 대통령이 세상을, 즉 한국 세상을, 한국 사회를 아주 밝고 건전하고 좋게 모든 사람이 골고루 널리 그렇게 밝아지게 만들었습니까? 요즘 이제 곧 포토라인에 쓸 가능성이 높아졌죠. 결과 여하에 따라서는 국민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이름이 갖고 있는 뜻과는 좀 다른 인물이 아니었는가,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